작은 몸짓을 가졌지만 환한 불빛을 내뿜는 초. 그중에서도 오늘의 주인공이 만들고 있는 초는 조금 다르다는데요. 그것은 바로 꿀 향 솔솔 나는 밀랍초라고 합니다.
밀랍은 굉장히 귀한 재료거든요. 사실은 벌들이 만들기 때문에.
벌들이 내린 선물인 밀랍초 만들기에 푹 빠졌다는 오늘의 주인공.
저는 아름다운 담양에서 밀랍초 만드는 빈도림입니다.
저는 빈도림의 아내 이영입니다.
담양을 빛내는 밀랍초 빈도림 이영희 부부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전라남도 담양. 울창한 대나무 숲을 달리다 보면 한적한 집 하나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한국이 좋아 이천오 년도에 귀화해 담양 일대 빈씨로 개명까지 하며 한국인이 된 독일인 빈도림 씨. 이후 이곳에 새로운 둥지를 틀고 살아간 지도 이십 년이 훌쩍 넘었다고 합니다.
어, 나는 빈도림이라고 합니다. 어, 약 사십 년 전에 한국에 왔고 원래 독일 출신인데 그 여기서 그 밀랍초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곳곳이 특이한 구조로 만들어진 집은 빈도림 씨가 직접 설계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 솜씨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보, 좀 오시오.
예. 예.
여기는 당신 방이니까 당신 좀 설명해 가시오. 우리 안사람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창 사이로 스며드는 햇빛이 유독 아름다운 이곳은 부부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자 아내 영희 씨의 방이라고 하는데요. 두 사람이 이곳에 늘 앉아서 시시콜콜한 얘기를 나누곤 한답니다.
정말 그 생각하니까 어휴 까마득하다 여보. 응?
응?
우리 여기서 얼마나 오랫동안 살았냐?
지금 이십삼 년이니까 그러니까 한, 한 이십 년 정도 아예 내려와서
음, 이십 년 산 거야.
이천이 년도에 담양으로 내려와 버려지는 밀랍들을 알게 된 두 사람. 밀랍을 이용해 초를 만들어 지인들에게 선물하다 보니 인기가 좋았는데요. 이를 계기로 이곳에 자리를 잡고 공방을 차리게 됐다고 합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어, 작업실도 있고 전시실도 있고 그래요. 한번 들어오세요.
꿀을 내리고 남은 밀랍으로 만들어지는 밀랍초. 밀랍 자체가 귀한 재료이다 보니 이곳에서 여러 제작 단계를 거쳐 하나씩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커다란 공간이 오직 초를 만들기 위해 지어졌다고 합니다.
<laughs> 여기는 초 만드는 어, 그 공방이에요. 네, 작업실.
어, 집 옆에 또 작업실이 만드신 거예요?
그렇죠.
초 만들기 첫 단계는 밀랍을 정제시켜주는 것인데요. 통 안에 필터가 들어있어 벌의 사체와 꿀, 이물질을 걸러 정제된 밀랍액을 만들어준 후 여기에 초를 담궈 두께를 키운다고 합니다.
이것을 여기다 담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손으로 하면은 너무, 처음에는 내가 손으로 했어요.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어깨가 나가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되거든. 시작.
수십 번 담궜다 빼냈다 하며 수일이 걸리는 작업인 만큼 힘이 많이 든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기계도 직접 제작했다고 합니다.
색깔은 이제 천연 색깔이고 우리가 만든 색깔이 아니고 벌들이 만드는 색깔이에요. 그리고 향도 이 약간 꿀향이 나죠. 어, 꿀향 나는 건 왜냐하면 그 안에 꿀이 있었어요. 그죠? 그, 그 꿀 냄새가 그, 그 안에 배겨요.
밀랍액으로만 만들어지는 밀랍초. 이 안에는 다른 첨가물이 없이 오직 밀랍액 하나로만 만들어지는데요. 그 덕분에 석유를 사용하는 파라핀초와 달리 인체에 무해하다고 합니다.
자, 여기 지금 이 안에는 뜨거운 물하고 밀랍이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얼만큼 그 고드름이 없어질 때까지 그 안에다 집어넣고,
이전 작업이 끝나고 나면 생기는 고드름, 이것까지 완전히 녹여줘야 마무리에 들어간다는데요. 그의 이십 년 내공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밀랍초를 만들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서양에서, 독일에서나 다른 유럽 나라에서 어, 그 밀랍초 옛날부터 많이 사용해 왔어요. 특히 성당에서.
독일에서 살 때부터 가끔씩 밀랍초를 만들어왔던 빈도림 씨. 그에게 밀랍초는 한국과 자신을 이어준 선물이자 고향의 기억을 되살릴 수 있는 고마운 존재라고 합니다.
알파벳도 약간
이런 거는 이제 그 틀에다 하는 거예요. 몰드에다 하는 거예요. 아, 이- 이거는 이제 제일 큰 거고.
부활초.
<laughs> 부활초.
어.
이게 성당에 들어가면 부활초 때
작년 때, 작년에 이제 한 거.
재미로 시작한 일이 이제는 인생의 일부가 된 밀랍초. 그동안 다양한 초를 만들어 오며 전시회까지 열었다고 하는데요. 꺼지지 않는 열정으로 초를 만들어 온 두 사람. 그들은 지금이 바로 제이의 인생이라고 합니다.
인생의 두 번째 도전으로 이렇게 시작했는데 재밌고 일단 일할 수 있으니까 즐겁고 기뻐요.
둘이 함께라 더욱 행복한 시간. 이미 동네에선 인꼬 부부로 유명한 이들은 어딜 가든 두 손 꼭 잡고 걸어다닌다고 합니다.
물은 많이 줄었네.
없어 이제 거의. 응?
<laughs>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아.
<laughs> 그렇지.
완전
그래도 물고기가 있을걸?
있지. 어디 가 어디 가나 자기네.
음, 자기 집인데, 응?
<laughs> 어.
음.
조용한 시골에서 느끼는 오직 둘만의 시간. 이렇게 소박한 행복이 가끔은 꿀보다 더 달다고 하네요.
여기가 그 담양의 유명한 대나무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빼곡한 대나무 숲 사이에 느껴보는 잠시의 휴식. 두 사람은 가끔 서로가 인연이 된 게 신기하기도 하답니다.
우리는 그 서울에서 만났지.
서울에서 만났어.
일하면서 어, 서- 서로 이렇게 도와주고.
우리 번역하고 독일 양반 저기 번역할 때 같이 하고, 독일어 하고 나는 한국말 하고.
그렇지.
서로 다른 국적으로 만났지만 이제는 한국인 부부가 돼 평생을 살아갑니다. 산책을 끝낸 후 작업실로 돌아온 부부. 그동안 들어온 주문들이 많아 택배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주문장은 내가 그 아침마다 컴퓨터에서 잘 그 출력해가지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주문하는 내용을 택배 박스에다 넣습니다.
밀랍초는 종교시설에서 많이 찾았는데요. 요즘은 꿀초의 효능이 알려져서 일반 소비자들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 그 많이 나가면은 보람이 있는 거지.
부부의 정성으로 만들어진 밀랍초 출발 준비 완료입니다.
에이, 왜 그래? 어, 너 어떻게 엄마 냄새를 맡았냐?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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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엄마 냄새 맡고 왔어? 응? 응? 어떻게? <laughs>
한창 작업 중인 그때 영희 씨의 손길을 잡은 한 녀석이 있는데요.
고양이 두 마리 키우는데 한마 둘 다 <laughs> 서로 싸워 맨날.
애들은 여기 살아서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죠. 응, 응.
자연 속에서.
맨날 놀러 다니고 저 산까지 올라갔다 오고 아주.
음.
자연 속에서 살아 좋은 건 고양이들뿐만이 아닌데요. 영희 씨는 남편을 만나 담양으로 내려온 후 모든 근심 걱정과는 안녕이라고 하네요.
아, 그렇죠. 우리 남편이 정말 좀 또 날 또 구해준 사람이죠. <laughs> 내가 혼자 있었으면 여기 오지도 못했고, 어, 그랬을 텐데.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뭐 다툼이 없었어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
서로가 있어 다행이고 고마운 두 사람. 특히 빈도림 씨는 아내 없이 못 사는 <laughs> 아내 바보라고 하네요.
나를 그, 그 많이 사, 그, 그 도와주지 지금. 아. 나는 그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 이제 나의 영원한 보호자가 돼, 돼버렸어요. <laughs> 어디 가도 우리가 같이 다녀요. 어, 보호자가 있어야 되니까.
함께한 세월이 오래될수록 이들도 서로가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나무 같은 존재가 돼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어디 가셨네?
조금 누워있나 봐.
아,
형님 막걸리 선물.
아,
아, 이거 유명한 거요.
반갑지 않은 선물.
그랬어요? 잠깐만.
형님하고 막걸리 진짜 한번 품평을 해봐야 돼. 이게 맛있는가 맛없는가.
어, 벌써 왔군. 혼자서?
아니요, 같이 왔어요.
같이 왔어.
어.
그날 오후 빈도림 씨 집으로 친한 지인들이 찾아왔는데요. 고소한 막걸리 한 잔에 달달한 꿀초향을 안주 삼아 얘기를 나누는 이들. 이제는 서로가 동네 주민을 넘어 편안한 형 동생이라고 합니다.
동네 아저씨, 그 옆에 아저씨 같은 느낌. 제일 행복하게 이렇게 형님을 알고 있다는 것이 저는 행복한 거지.
담양에 오셔가지고 정말 많은 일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잘 몰라서 그렇지. 뭐 행복한다고 하시니까 그냥 쭉 행복하시라고 해야지 뭐.
밀랍초를 통해 담양의 따뜻한 온기를 전해주는 빈도림 씨와 이영희 씨. 앞으로 그들의 바람은 무엇일까요?
글쎄요, 뭐 계속 이런 식으로 그 사는 것도 어, 괜찮은 계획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 어, 어느 정도 건강을 유지하면서, 예, 한잔하고, 밀, 막걸리 한잔하고.
<laughs> 건강하게, 좀 더 건강하게. <laughs> 오, 우리 남편이 좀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그래서 이제 같이 여행도 다니고, 어, 아이들, 우리 가족하고 같이 모임도 하고, 또 친구들하고 재미있게 살고 싶습니다.
담양 일대 빈씨이자 귀화 독일인 빈도림 씨, 그리고 그와 평생을 함께하는 아내 이영희 씨, 그들이 만나 탄생한 밀랍초처럼 앞으로도 어디서든 달콤하고 따뜻하게 행복을 피워나가길 응원합니다.